안녕하세요. 전자인수증 바로사인 앱 설치 방법과 회원가입 방법을 안내하고자 합니다. 우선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보통 그 휴대폰 바탕화면에 가면 플레이스토어는 아시죠? 요 무지개 색깔 있는 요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바로사인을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면 요 파란 색깔의 앱 바로사인 앱입니다. 여기 보면 설치되어 있는데요. 설치를 누르셔서 일단 휴대폰에다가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설치가 완료돼서 열기 버튼이 보입니다. 열기 버튼을 누르세요. 이렇게 하면 바로사인 앱이 실행이 되고요. 전화를 걸고 관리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누르시고요. 그리고 사진, 파일 같은 거 액세스 허용 누르시고, 그리고 내기기 위치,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이렇게 세 번 허용해 주시고 나서 지금 로그인 창이 떠 있는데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로그인은 안 됩니다. 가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회원가입 버튼을 밑에 하단에 보면 파란 글씨로 있죠. 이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회원가입하는 창이 뜹니다. 그러면 우선 핸드폰 번호로 중복 확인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제 번호를 눌러볼게요. 중복 확인하면 가입 가능한 전화번호입니다 라고 떴죠. 그러면 제가 차량 번호를 입력하면서 회원가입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 적으시고요. 참고로 차종하고 톤수는 제가 5톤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차종은 제가 윙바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파란 바에 회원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회원 등록이 됨과 동시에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장희진님 환영합니다 라고 떴죠. 그러면 여기서 인수증 내역을 들어가서 오늘의 인수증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면 우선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바로사인을 검색을 해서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차번호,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차종, 톤수 이 5가지 가지고 이제 회원 등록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인수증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로그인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화주나 주선사가 인수증을 보내주시면 항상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앱 설치와 회원 가입 방법은 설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